여러분은 교육시설에서 학습보조로 일하는 지원자들의 현실을 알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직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의 근로조건과 급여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이 직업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학생들과 직접 소통하며 성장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일정한 근로시간과 업무량이 엄격하게 관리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반적으로 학습보조 지원자는 파트타임 형태로 일하는 경우가 많고 주당 근로시간은 평균 20시간 이내로 제한됩니다. 그렇다면 급여는 어떨까요? 통상적으로 시급은 최저임금 수준에서 시작해 경력이나 기관에 따라 소폭 인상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4년 기준 최저시급이 9,860원이라면 학습보조 지원자의 시급도 이와 비슷한 선에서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립교육기관이나 국제학교에서는 추가 인센티브가 제공되기도 하죠. 또한 근무기간이 길어질수록 소정의 상여금이나 휴가비를 지급하는 곳도 있어 지원자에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물론 이는 기관의 재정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근로조건과 급여는 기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학생 친화적 환경과 기본적인 경제적 보상이 보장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대학생과 청년들이 경험을 쌓기 위해 도전하곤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교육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학습보조 지원자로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꿀팁이 궁금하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